안녕하십니까. 여러분께 행복과 웃음을 주고 싶은 상쾌 상쾌 웃음입니다. 이리 와봐라. 예. 저번에 제가 사백십이 장, 이게 총 사백십이 장입니다. 사백십이 장. 그런데 나는 이거 일 년 지나면 그 큐알코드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되더라고, 돼. 그러니까 이거는 깡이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저 당첨되는 걸 확인을 한번 해보드릴, 해보, 해보드릴게요. 자, 자, 보시죠. 자, 자, 자. 자, 이거는 오천 원 당첨입니다. 오천 원 당첨이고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번 더. 자, 이거는 보자. 요, 요. 자, 이거는 이렇게 한번 비춰볼게요. 자, 한번 자세히 한번 주이소. 와, 이십오만 원, 이십오만 원. 이 보이시지? 좀 내려봐, 비춰봐. 와, 이, 이게 제가 수동으로 행깁니다. 수동으로. 수동으로 똑같은 번호를 다섯 개를 했는데, 지금 이게 마-, 이 오만 원짜리가 다섯 개가 된 겁니다. 이 만약에 두 개가 더 맞아가지고, 만약에 일 등이 돼서 뭐 진짜 돌아비는 현실 아닙니까, 지금? 찾, 자세히 보면 찾지를 못합니다. 지급 기한이 지나가지고 찾지를 못해요. 참 제가 이렇게 삽니다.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께 항상 행복과 웃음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이게 뭡니까 이거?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이게 예? 도라비것입니다. 이게 사백십이 장 중에 당첨된 게 한 백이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. 백이십만 원. 아, 그러니까 거의 이십몇만 원짜리가 하고 오만 원짜리가 몇 개 있어가지고 당첨금이 좀 많이 됐어요 이번에. 근데 찾지를 못하는데 어쩌기고. 도라비것입니다. 도라비것은 진짜 한장 한다 한장 해. 그래도 날씨는 덥지만 웃으면서 건강 잘 챙기시고 잘 지내봅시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